고 김새론 배우의 어머니는 김새론이 그동안 겪었던 어려움을 토로하며 눈물을 흘렸다. 배우 김수현의 잇따른 악행이 폭로된 가운데 고 김새론 씨의 어머니는 딸이 그 고통스러운 세월을 어떻게 견뎌냈는지 공개하며 눈물을 참지 못했다. 진실이 밝혀지자 국민들은 김새론이 겪어야 했던 비극에 대해 안타까움을 느끼지 않을 수 없었다. 김수현에 대한 대중의 분노가 커지고 있다. 김새론은 2000년 7월 31일 서울특별시 성북구 길음동에서 태어났다. 그녀는 아버지 김진억과 어머니 김다인 사이에서 태어났습니다. 김하임에는 김아론, 김혜론이라는 두 명의 여동생이 있다. 교육과 관련하여 김새론은 다양한 학교를 다녔습니다. 그녀는 처음에 서울길음초등학교에 다녔고 그 후 서울 미양초등학교로 전학하여 양일초등학교에서 초등학교 교육을 마쳤습니다. 그녀는 일산 양일중학교에서 학업을 계속하였고 그곳을 졸업했습니다. 예술에 대한 열정을 가진 김새론은 서울공연예술고등학교에서 연극영화학과를 전공했습니다. 하지만 그녀는 프로그램을 마치기 전에 중퇴하기로 결정했습니다. 그녀는 그 후 고등학교 동등학력 인정시험을 치러 합격했습니다. 김새론은 중앙대학교 예술대학 공연예술학부 영화작가학과에 입학해 예술활동을 계속 이어갔습니다. 하지만 그녀는 공부를 한 후 중퇴를 강요당했습니다. 김새론의 삶과 경력은 많은 우여곡절을 겪었지만 그녀는 항상 연예계에서 주목받는 인물이었습니다. 김새론은 아주 어린 나이에 연예계에 입문해 2001년 앙팡 매거진의 표지 모델로 데뷔했다. 하지만 그녀의 커리어의 큰 전환점은 2009년 10월 이창동 감독의 한불 합작 영화 트래블러에서 정식으로 배우로 데뷔했을 때였다. 김새론은 불과 9살의 나이에도 불구하고 1001의 치열한 경쟁률을 뚫고 역을 따냈고 아역 배우에서는 보기 드문 섬세한 내면 연기를 선보이며 관객들을 실망시키지 않았다. 그녀는 뛰어난 재능 덕분에 한국에서만 주목을 받은 것이 아니라 국제적으로도 큰 성공을 거두었습니다. 그녀는 칸 영화제 공식 구역에 초대되어 권위 있는 레드카펫을 밟았고 이 행사에 참석한 역대 최연소 한국 여배우가 되었습니다. 그녀는 스크린 인터내셔널과 버라이어티와 같은 권위 있는 신문사에서도 인정을 받았으며 이는 그녀가 유망한 인재라는 것을 다시 한번 입증했습니다. 그로부터 1년 후인 2010년 8월 김새론은 영화 아저씨에서 소미 역을 맡아 자신의 이름을 다시 한번 각인시켰다. 이 영화는 빠르게 628만 권의 조회수를 기록하며 그의 가장 뛰어난 작품 중 하나가 되었습니다. 그녀는 냉정한 느와르 장르에서 감정적인 연기를 펼쳐 호평을 받았습니다. 김새론은 아직 두 편의 영화에만 출연했지만 충무로에서 유망한 아역배우로 인정받고 있으며 앞으로 한국 영화를 이끄는 얼굴 중 하나가 될 것으로 기대되고 있다. 김새론은 2014년 불과 14세의 나이로 영화 도희야로 칸 영화제에 초대돼 다시 한번 주목을 받았고 15세가 되기 전에 두 번이나 칸 레드카펫을 밟는 영광을 누린 희귀한 젊은 배우 중 한 명이 됐다. 이를 통해 그녀의 국제 무대에서의 입지가 더욱 강화되었으며 그녀의 경력에 있어서도 많은 좋은 기회가 열렸습니다. 김새론은 이에 그치지 않고 많은 영화와 TV 드라마에 출연하며 점차 뛰어난 아역배우로서뿐만 아니라 성인 역할도 소화할 수 있는 재능 있는 아티스트로서 자신의 입지를 굳건히 했습니다. 그녀는 아역배우 이미지를 벗어나 성인 역할로 성공적으로 전환한 공로로 많은 칭찬을 받았는데 이는 혹독한 영화 산업에서 누구나 할 수 있는 일은 아니다. 김새론은 끊임없는 노력과 타고난 재능으로 청중과 전문가들에게 강한 인상을 남겼습니다. 그녀는 유망한 젊은 여배우일 뿐만 아니라 재능과 열정이 예술가가 모든 한계를 극복하는 데 도움이 될 수 있다는 사실을 증명하는 증거이기도 합니다. 고인이 된 배우 김새론 씨는 세상을 떠나기 전 어머니에게 마지막 소원을 전했다. 김수현이 저지른 악행에 대한 모든 진실이 공개돼야 한다는 내용이었다. 그녀는 어머니가 모든 것을 비난하기를 바랐습니다. 그래야 언론과 대중 그리고 팬들에게 그녀가 그 고통스러운 세월 동안 겪은 일을 알릴 수 있었기 때문입니다. 진실이 묻히길 원치 않고 자신의 이야기가 잊혀지길 원치 않는 그녀는 어머니가 자신의 목소리가 되어 김수현이 입힌 피해를 폭로해주기를 바란다. 고인이 된 여배우의 어머니는 딸이 지난 시기에 겪어야 했던 일을 이야기하며 눈물을 참을 수 없었습니다. 그녀는 김수현을 사랑하기 시작한 첫날부터 김새론이 셀 수 없이 많은 압박과 혹독한 통제에 직면해야 했다고 말했습니다. 김수현은 독점욕이 강한 남자친구일 뿐만 아니라 그녀를 신체적, 정신적으로 학대하여 김새론이 벗어날 수 없는 숨막히는 감옥으로 만든다. 그녀는 내 앞에서 여러 번 울면서 어떻게 해야 할지 모르겠고 그에게서 어떻게 벗어날지 모른다고 말했습니다. 그녀는 그를 사랑했지만 그를 두려워했습니다. 나는 그녀에게 떠나라고 조언했지만 그는 허락하지 않았습니다. 그는 그녀를 통제하고 위협했고 그녀가 점차 자신에 대한 믿음을 잃게 만들었습니다. 그녀는 목이 메어 참았다. 또한 그녀는 당시 김새론이 여러 차례 도움을 요청했지만 김수현의 명예와 권력 때문에 누구도 감히 그녀를 보호하러 나서지 않았다고 밝혔다. 그녀가 관계를 끝내려고 할 때마다 그녀는 위협을 받았고 돌아가도록 강요당했으며 두려움 속에서 살아야 했습니다. 그녀는 날이 갈수록 절망에 빠져들었고 점점 살고 싶은 의지를 잃어갔습니다. 결국 김수현은 김새론을 절벽으로 몰고 갔고 그녀는 극단적인 선택을 할 수밖에 없었다. 탈출구도 없고 희망도 없었던 그녀는 가장 가슴 아픈 선택을 해야만 했습니다. 이제 너무 늦어진 그녀의 어머니는 딸의 마지막 소원을 따를 수밖에 없었습니다. 진실을 밝히고 그녀가 겪은 고통을 모든 사람에게 알리는 것이었습니다. 그녀는 더 이상 두려워하지 않았습니다.
왜냐하면 딸이 분노와 형언할 수 없는 절망에 빠져 떠났다는 것을 알았기 때문입니다. 그리고 그녀는 이 비극을 일으킨 사람들이 계속해서 책임을 회피하는 것을 내버려 두지 않을 것입니다. 이러한 비난이 공개되자 여론은 점점 더 격노했다. 대중은 톱스타의 후광 뒤에 그토록 잔인한 사람이 있다는 걸 믿을 수 없었다. 김수현이 김새론에게 저지른 일은 사랑에 대한 배신일 뿐만 아니라 정신적 학대이며 사람에 대한 파괴 행위입니다. 이제 대중이 궁금해하는 가장 큰 질문은 김수현이 진실과 마주할 용기를 가질 수 있을지 아니면 지금까지 해왔던 대로 계속 진실을 피할 것인가입니다. 그의 진짜 모습에 대한 어두운 그림이 조금씩 드러나면서 사람들은 오랜 세월 동안 이 모든 것이 추악한 진실을 숨기기 위한 완벽한 덮개였을 것이라고 의심할 이유가 더욱 커졌습니다. 그는 자신의 잘못을 인정하기 위해 나설 것인가, 아니면 계속해서 침묵을 지키며 필사적으로 책임을 부인할 것인가? 대중은 더 이상 진실을 은폐하기 위한 변명이나 미디어 전략을 기다릴 인내심이 없습니다. 그들은 그토록 많은 고통을 준 사람으로부터 명확한 답변, 솔직한 고백을 원합니다. 더욱이 실제로 정의가 실현됐는가? 아니면 연예계 다른 스캔들처럼 모든 게 묻힐까? 이는 더 이상 개인적인 문제가 아니라 권력과 명예를 가진 자들이 자신의 지위를 이용해 아무런 결과 없이 다른 사람을 해칠 수 있는 주목 뒤의 어두운 구석에 대한 경종입니다. 대중은 다른 사람을 학대하고 조종하고 파괴하는 사람이 마치 아무 일도 없었던 것처럼 편안하게 자신의 경력을 이어갈 수 있다는 것을 받아들일 수 없습니다. 우리는 이 사건을 계속 면밀히 관찰하고 진실을 밝히기 위해 최신 뉴스를 계속 업데이트할 것입니다. 부정행위는 간과될 수 없으며 대중이 마땅히 받아야 할 답변을 얻을 수 있도록 가장 정확한 정보를 제공하는 데 전념하고 있습니다. 이 영상은 여기서 끝납니다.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이 영상이 마음에 드신다면 댓글을 남겨주세요. 최신 업데이트를 받으려면 좋아요를 누르고 구독하는 것을 잊지 마세요.